제품 후면에는 총 2개의 덮개와 필터 박스가 있고 측면에는 리모컨이 있습니다. 상단과 하단 필터의 크기가 다르니 자가관리 시에 확인해주세요. 자가관리 전 제품의 전원을 꼭 꺼주세요. 하단 후면 덮개는 파워 코드 상단에 있습니다. 먼저 하단 후면 덮개 아래에 있는 손잡이를 당겨 분리해주세요. 전면에 보이는 필터 트레이의 손잡이를 잡고 당겨서 빼주세요. 4D 프리필터를 필터 트레이에서 분리해주세요. 이제 상단 후면 덮개를 열고 필터 트레이를 빼주세요. 4D 프리필터와 4D 입체 필터를 필터 트레이에서 꺼내서 4D 프리필터와 4D 입체 필터를 서로 분리해주세요. 프리필터를 분리할 때 먼지가 날릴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상하단 프리필터를 들고 세척 가능한 곳으로 이동해 프리필터의 안쪽과 바깥쪽을 샤워기를 이용해 골고루 세척해주세요. 더 꼼꼼한 세척을 원하시면 4D 프리필터의 결합부 한쪽을 분리해서 내외부를 확인한 후 샤워기를 이용해 골고루 세척해주세요. 세척이 끝난 4D 프리필터는 완전히 건조해주세요. 건조가 끝난 4D 프리필터의 내외부가 바뀌지 않도록 결합부를 다시 체결해주세요. 상하단 프리필터 모두 같은 방식으로 세척해주시면 됩니다. 상하단 필터의 크기가 다르니 필터가 서로 바뀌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먼저 상단 4D 프리필터를 분리되어 있는 상단 4D 입체 필터와 결합해주세요. 4D 프리필터와 4D 입체 필터를 필터 트레이에 다시 장착해주세요. 제품이 같이 밀리지 않도록 주의하며 상단 필터 트레이를 밀어넣고 트레이가 끝까지 들어간 것을 확인한 후 후면 덮개의 상단부를 홈에 맞추고 장착해주세요. 후면 덮개가 제대로 장착되지 않으면 제품의 성능이 떨어지거나 작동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고장이 아니니 확인해주세요. 이제 하단 필터 트레이에 하단 4D 프리필터를 결합해주세요. 필터 트레이를 밀어넣고 후면 덮개를 다시 장착하면 프리필터 관리가 끝납니다.